자, 요번에 보실 다육이는 이거입니다. 바이올렛 캐시미어. 바이올렛 캐시미어가 지금 보기에는 아주 상태가 좋아 보이십니까? 이게 요 속안으로 이렇게 보면은 좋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성장을 안 했습니다. 이게 요 시기가 되면은 제가 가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잎장이 더덕더덕 막 붙어 있어야지 되거든요. 근데 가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잎장들이 무수히 떨어집니다. 이렇게 작게 피지가 않거든요. 이거, 이거 잎장들이 지금 잎장들이 그렇게 많이 떨어질 시기가 아닙니다. 근데 그냥 툭툭 건드리기만 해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지금 한참 잎을 시기, 시기이기 때문에 이 속, 이 속에 있는 노란빛, 그러니까 옐로우 그린색들이 선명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많이 성장을 해야 합니다. 지금 자구가. 근데 자구가 성장하지 않았어요. 봄이랑 비슷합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잎장들이 그냥 뚝뚝 떨어집니다. 이거는 지금 영양분을 못 빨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막 떨어집니다. 지금. 이게 다 빳빳하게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이거 가을에 나타나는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목대라든지 그런 게 무루병에 걸렸다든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보아할 때는 영양분이 없어서일 겁니다. 영양분이라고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것은 뭘 영양분이라고 할까요? 네, 흙이죠, 흙. 흙에 영양분이 없습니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과 함께 가을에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 사 년 동안 저희 집에서 자랐던 다육이 때문에 뭐 일 년에 한 번씩 기존에 해줬으니까 뭐 일 년에 한 번씩 해줘야겠다 해가지고 요번 봄에 분갈이를 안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작년 봄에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올 봄에는 이상하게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진 성장을 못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한다 하더라도 말라서, 잎이 말라서 계속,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장마철에 잘 이겨 나올 수가 있을까요?
죽기가 쉽습니다. 이런 것도 병 걸리기도 쉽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장마철이 오기 전에 우리가 봄을 경험해 봤잖아요. 봄에 성장을 안 하고 어, 가을 내지는 겨울처럼 똑같은 형상이 나타난다. 그리고 봄에 반짝, 이것도 반짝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반짝 성장을 하더니 점점 성장을 안 하고 멈춰 선다. 그리고 잎장이 계속 말라서 이렇게 떨어진다. 이거는 뭐 영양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런 것들을 분갈이를 해주셔야지, 분갈이 없이 여름 넘기게 한다면은 위험합니다. 병에 걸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댁에서 찾아보셔서 얼른 영양분 보충을 해주셔야 합니다. 영양분 보충은 분갈이입니다. 그리고 분갈이 끝나고 나서 십 일 내지 아니면 가을, 늦으면 가을에 어떻게 될까요? 변화를 갖겠죠. 그때 관찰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한 상태에서는 무름병도 걸리기 쉽고요. 그 다음에 깍기충병에 걸리기도 쉽고요. 그 다음에 영양실조로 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제가 모르니까 이런 것들을 그냥 놔뒀겠죠. 어, 아, 왜 이러지? 왜 떨어지지? 뭐 이런 식으로. 하지만 지금은 이게 왜 떨어진지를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흙을 바꿔줘야 합니다. 퍼플 딜라이트는 목대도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영양분을 제대로 못 빨아들여 가지고 목대가 희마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이거는 흙만 갈아주면은, 어, 잘 살 것 같습니다. 그러면 흙을 갈아주기 위해서 제가 뿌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뿌리가 어떻습니까? 이거는 이거 캐시미어 바이올렛. 지금, 어, 제가 분갈이 흙을 다 버리고 흙을 보여, 흙을 버리고 지금 뿌리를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자, 뿌리가 튼실해 보입니까? 이게 가을 정도에 난 뿌리들은요, 여기에 지금 있습니다. 안 자랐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 분갈이 할 때 보면은 뿌리가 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뿌리하고 새로 나온 뿌리의 색감이 틀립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는 새로 나온 뿌리입니다. 색감이 틀린 것들은 실뿌리가 나왔다는 증거지요. 하지만 여기 이게 가을에 분갈이 할 때 있었던 뿌리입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뿌리가 나왔어야지 되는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요게 하나 나왔네요. 요거 하나 나왔네요. 요렇게 요것도 하나 나왔네요. 요렇게 지금 실뿌리들이 거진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가을에 났던 뿌리, 그 다음에 이 실뿌리라도 났기 때문에 봄에 반짝, 여기도 실뿌리 조금 났거든요. 여기도 좀 싱싱해 보이잖아요. 이런 뿌리들, 새로 나온 뿌리들은 색깔이 뭐라 그럴까요? 탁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딱 구별이 됩니다. 실뿌리들은, 새로 나온 거는. 근데 이런 실뿌리마저 안 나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거는 목대까지 상했겠죠. 근데 목대는 아주 튼실합니다. 근데 영양가를 조금씩은 빨아들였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봄에 그렇게 이쁘게 잎장, 잎장수를 넓힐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잎장수를 넓힐 만큼 영양분이 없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럴 때 분갈이를 해줘야 합니다. 특히 장마를 앞두고는 더 그렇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장마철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흙의 영양분도 없을 뿐더러 뿌리도 조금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영양분을 공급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아서 분갈이를 해줘야 우리가 장마 때 다육이들을 보내지 않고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가을에도 튼실하게 물도, 물도 들고요. 그 다음에 잎장 수도 다시 많아지고요. 목대도 튼실하게 커 나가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음, 다육이 전용 흙을 영양분으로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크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정말 심기가 편하죠. 그쵸?
구멍 하나만 내가 어디에다 심을 건지 그 구멍만 지정해줘서 둥그렇게 파주고 꼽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빠르면은 열흘 후 정도에 어떤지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은 늦으면 가을 정도에나 아, 건강하게 성장을 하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육안으로는 십 일 정도 지나면 대부분 느끼, 느낌이 와요. 우리같이 이렇게 다육이 키우신 분들은 아, 잎장이 지금 튼실해지고 있구나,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얘가 그때하고 다르구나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영상 렌즈가 그렇게 디테일한 것까지 잡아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양분인 흙을 다시 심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봄에, 이거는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한 거거든요. 이름을 알아도 이렇게 꼽아놔 주셔야지 됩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이름은. 퍼플 드림도 이름 알아도 꼽아놔 주셔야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분갈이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게 잎장 말른 것도 다 제가 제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를 한 십 일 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할 수 있고요. 늦으면 가을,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장마를 어떻게 잘 지내는지를 우리가 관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분갈이를 안 해줘서 이렇게 성장이 멈춘 거지, 분갈이를 해주고 나면은 가을에는 성장을 아주 잘할 것 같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아냐고 물어보신다면 경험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낸 다육이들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살아난 다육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경험의 노하우를 보여드리고 알려드리고 할 수가 있는 거겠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그 다음에 바이오 캐시미어를 분갈이를 했어요. 아, 정말 분갈이를 했으니까 튼실하게 잘 장마철을 버팅겨주면 참 좋겠어요. 자, 여러분은 가까이서 지금 제가 잎장을 다 떼어냈거든요. 보고 계십니다.